산수유 수유간에 이. 손해일. 이월 중순부터 사월 초까지 구례군 산동면 상의 하의 반곡 개척 현천 대평 초록봄 기지개 켜는 산수유 마을. 섬진강 당곡 계곡 하늘이 훨훨 날아 봄이 노릇노릇 익는다. 살얼음 풀리는 돌개울 물소리, 위턱구름 짙푸른 하늘로 청보리 해동갑에 흐르고 별똥별 살별 우수수 쏟아진 노랑잔치. 박새 딱새 직박구리 노란 턱 멧새도 살갑게 날아드니 산수유 한 봉우리에 작은 꽃 이십여 개, 노란 떨잠 족들이 화관들이 파르르 떨고 그 속에 숨죽인 털실, 암술 수술 개나리 진달래 졸린 눈 비비는 사이 산수유 꽃이 잎보다 먼저 나온다. 초록은 동색, 노랑도 동색이라 생강나무 개나리 유채꽃, 노랑턱 멧새도 노랑나비 나붓나붓 어우러진 봄. 노란 천지에 지그시 눈 감으니 꽃샘 바람에 살에 들린 시간의 미늘처럼 산수유 수유간에 이승이 진다.